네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서울특별시장 박원순입니다. 이번에 김창호 전 국정홍보처장님이 내신 책 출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우리 김창호 전 국정홍보처장님은 청와대 계실 때도 이미 어떻게 하면 국민과의 소통을 또 거버넌스를 진척시킬 수 있는지에 대해서 많은 고민과 실천을 하신 분이죠. 그런 의미에서 이번에 김창호의 넘어 밥과 꿈이 있는 세상 이야기라는 책, 아마 그런 국정의 경험이 오롯이 담겨 있는 게 아닌가 싶고요. 또 동시에 우리 김창호 처장님이 말씀하시듯이 이런 사회적 경제라든지 협동조합이라든지 또는 이런 소통의 이야기가 얼마나 지방자치를 발전시킬 수 있는지 이런 비전이 또 오롯이 담겨 있는 책이라고 보여집니다. 이 책이 보다 많은 사람들에게 읽히고 또 실제로 실천될 수 있는 그런 날이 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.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.